혹시 장시간 휴대폰을 보고 계시진 않나요? 당신의 눈 건강을 위해 십 초 정도 눈을 감으시고 위, 아래, 좌, 우, 오른쪽으로 한 바퀴, 왼쪽으로 한 바퀴 돌려주세요. 그러면 영상 시작합니다.
종말이 오면 인간의 삶이 아닌 용으로서의 삶을 선택해야 합니다. 알바트리온의 대검, 황흑대검, 알레보입니다. 온몸의 비늘이 거꾸로 나있는 역린이 특징의 몬스터답게 대검 전체의 칼날이 전부 하늘을 향해 있습니다. 납발시에 약간의 변화를 가지는데요. 기본적으로 빛나곤 있지만 칼을 꺼내들면 뾰족한 칼날들이 약간 벌어지며 곳곳에서 빛이 납니다. 대검이긴 하지만 칼날이 일자로 이어져 있진 않고 여러 개의 칼날 비늘이 갈라진 형태라 살짝 톡 같은 느낌이 강합니다. 납발시에 약간의 효과가 있긴 한데 진짜 효과가 있어야 할 모으기 때는 아무런 반응도 없습니다. 속성 폭발도 일어났으면 좋았을 텐데 아쉽네요. 무기를 손에 쥔 자는 서서히 어둠에 잠식되어 빛을 먹어치우는 괴물로 변해버립니다. 알바트리온의 태도, 칠흑조 종언입니다. 무기 분류상 태도지만 대놓고 낫처럼 생긴 무기입니다. 납도 상태일 땐 칼날이 뭉쳐있지만 발도를 하면 칼날이 펼쳐져 좀 더 길어집니다. 통으로 낫이기 때문에 다른 태도들처럼 따로 칼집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낫처럼 생긴 덕분에 찌르는 모션에서는 효과가 별로 좋지 않아 보이는데 찍어내릴 때는 확실히 효과가 좋아 보이네요. 날카로운 칼날 위쪽으론 적을 향해 있는 뾰족한 가시들이 돋아나 있습니다. 생긴 건 확실히 개성 넘치고 훌륭하게 생겼는데 긴 단계 강하지 아무런 효과가 없습니다. 손에 넣은 자는 형체 없는 목소리에 홀려 빛이 닿지 않은 어둠 속으로 사라집니다. 알바트리온의 한손검, 황흑검 알스타입니다. 알바트리온의 특징을 살린 심플한 한손검입니다. 발도 상태의 한손검은 칼을 꺼내들면 마디가 열려 황흑용의 기운이 흘러나옵니다. 특이해도 이러한 납발 효과는 칼뿐만 아니라 방패도 가지고 있는데요. 평소엔 납작하게 누워있지만 칼을 꺼낸과 동시에 누워있던 비늘이 열립니다. 아무래도 방패긴 해도 가드 용도보다 무기로 많이 쓰이다 보니 다른 효과를 준 것 같네요. 방패도 효과를 가지는 특이한 무기지만 다른 기타 공격에선 별다른 특징을 가지지 못했습니다. 검을 쥘 때마다 흘러나오는 어둠은 이윽고 주인의 영혼마저 집어삼킵니다. 알바트리온의 쌍검, 황흑쌍검 알브레입니다. 똑같아 보이는 두 자루의 검을 들고 있는데요. 자세히 보시면 아주 약간 다릅니다. 중심의 칼날 부분은 동일하지만 윗부분이 다릅니다. 오른손의 칼날은 양쪽이 대칭되어 있지만 왼쪽의 칼날은 양쪽이 서로 비대칭입니다. 중심의 균열이 살짝 열려있긴 하지만 기본적으로 열려있어 납도와 발도 시엔 별 차이는 없습니다. 별 차이가 없는 건 귀나 또한 마찬가지인데요. 그냥 칼만 뒤집어 잡을 뿐 특출난 효과는 따로 없습니다.
소유한 주인이 차례로 모습을 감추는 불가사의한 사건과 이어지는 무기, 알바트리온의 랜스 황흑창 알트러스입니다. 넓은 판처럼 생긴 무기인데요. 창을 꺼내들면 곳곳에 균열이 갈라지며 창이 조금 더 길어집니다. 갈라진 균열에서 빛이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창날의 끝부분은 세 갈래로 나뉘어져 있지만 일직선은 아니고 알바트리온의 머리처럼 위로 살짝 솟아있습니다. 방패도 보시면 여러 개의 균열로 나뉘어져 있는데 랜스처럼 벌어진다거나 하는 효과는 따로 없습니다. 다만 방패의 안쪽이 아주 강렬하게 빛나고 있습니다. 보통의 랜스에서 특수한 효과를 찾아보기 힘든 편인데 알바트리온의 랜스 또한 효과를 가지지 못했습니다. 전화가 휩쓸고 간 자리에 꽂혀 있었다던 무기, 알바트리온의 건랜스 황흑총창 알메르토입니다. 일단 생긴 게 통상적으로 생긴 건랜스는 아닙니다. 건랜스보다는 랜스에 가까운 형태이며 랜스보다는 솔직히 대검같이 생겼습니다. 그래도 일단 분류는 건랜스라 화약을 발사하는 끝부분에 뚫린 구멍에서 포격을 가합니다. 다른 무기들처럼 기본적으로 접혀있으며 건랜스를 꺼내들면 중심부가 활짝 열립니다. 앞부분에 세 개로 갈라진 창이 달려있고 안쪽에 소심한 포구가 뚫려 있습니다. 방패 또한 특이하게 생겼는데 랜스 방패에 비하면 확실히 강력하게 생겼습니다. 중심에 황흑용의 기운이 특징이네요. 용격포를 사용하면 앞부분에서 포격이 터져나가며 마찬가지로 포구 주변이 붉게 변하여 과열 상태를 알려줍니다. 빛에 현혹되는 심약한 자는 정신을 잠식당해 두 번 다시 인간의 마음을 지니지 못합니다. 알바트리온의 해머, 황흑견퇴 알메타입니다. 사실 저는 처음 봤을 때 일반 디노발드 무기가 아닐까 생각했습니다. 윗부분이 뾰족한 뿔로 만들어져 있는데 디노발드 등같이 생겼네요. 윗부분과 마찬가지로 찍어내리는 부분도 뾰족해서 공격 시에 효과가 좋을 것 같습니다. 디노발드와 닮았다곤 했지만 알바트리온의 무기답게 뾰족뾰족한 뿔의 안쪽은 빛이 열심히 나고 있습니다. 대검과는 다르게 차징 시에 기믹이 존재하는데요. 기믹도 뭐 강력한 건 아니고 윗부분의 뿔이 아주 약간 움직입니다. 힘 모으기 또한 별다른 효과는 없고 오로지 차징 시 뿔이 움직이는 것 말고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장엄한 음색은 내면의 어둠까지 닿으며 그 어둠 속에서 인간은 신을 보게 됩니다. 알바트리온의 수렵피리, 황흑금 알리제입니다. 흡사 거미처럼 생긴 피리입니다. 여러 개의 뿔이 양옆으로 뻗쳐있고 사이마다 빛이 나고 있습니다. 정면부를 보시면 악기라는 걸 증명하듯이 여러 개의 소리관이 달려 있습니다. 손잡이 끝부분에는 다섯 개 가시가 있어 찌르기엔 효과적일 것 같네요. 연주를 하게 되면 앞부분에 달려있는 여러 개의 소리관이 움직이며 음파를 발생시킵니다.
진정한 주인이 나타나면 세상은 황혼을 맞이하고 용의 새벽이 찾아옵니다. 알바트리온의 슬래시엑스 블랙 하베스트입니다. 무기 전신에 역린이 한가득합니다. 도끼 모드로 변형시키면 익히 보던 도끼 모습이 되는데 특이한 점은 날 부분에 위로 솟은 칼날이 달려 있습니다. 익히 보던 균열은 날보다는 지지대 근처에만 있습니다. 대검 모드가 되면 균열이 훨씬 더 강해지는데 대검치곤 날이 상당히 초라합니다. 칼날의 베는 면 전체에 있지 않고 윗부분에 커터칼처럼 약간 붙어 있습니다. 도끼 모드는 강화하면 항상 보던 강화 효과만 나오지만 대검 모드의 경우 속성에 따라 색이 변하기 때문에 초록색의 효과가 나타납니다. 인간의 광기는 황흑력의 영혼을 일깨워 암흑의 힘을 각성시킵니다. 알바트리온의 차지엑스, 황흑순부 알프루가입니다. 아마 제 생각에 가장 강렬한 효과를 가진 무기라고 생각합니다. 강력한 기운을 가진 방패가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손잡이는 마디로 떨어진 칼날을 가지고 있고 칼에 에너지를 주입하면 칼의 손잡이 부분의 색상이 변합니다. 칼과 방패는 강화를 하면 기본적인 효과만 가집니다. 도끼 모드는 강력한 방패를 기반으로 중심이 열리며 훨씬 더 위협적으로 변합니다. 도끼 모드 강화 시에도 기본적인 강화 효과만 생겨나며 공격 시엔 방패가 회전하며 강력한 일격을 가합니다. 손에 쥔 순간 파멸의 흉조를 느끼게 되는 알바트리온의 라이트 보우건, 황흑노 알드미나입니다. 단순히 등에 짊어지고만 있다면 중간에 광선 와이어가 달려있는 근접용 창이라고 생각되는 디자인입니다. 보우건을 꺼내보면 뒷부분의 와이어가 공이와 함께 밀려나며 라이트 보우건의 모습을 찾습니다. 창이라고 해도 믿을 수 없는 외형을 가졌으며 앞부분에 정말 예리한 칼날이 특징입니다. 칼날 위쪽으로 총구가 뚫려 있습니다. 흡사 통상적인 건랜스의 모습을 하고 있네요. 총신 곳곳에는 적을 향해 돋아나 있는 가시들이 잔뜩 박혀 있습니다. 사격을 하면 뒷부분의 공이가 열심히 왔다 갔다 하며 화약을 터뜨립니다. 다섯 가지 속성을 다 쓰는 몬스터 무기답게 지원하는 모든 속성탄이 속사가 가능합니다. 강화 전 단계는 앞부분의 칼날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혼돈의 힘으로 삼고 분노를 불어넣어 조립한 알바트리온의 헤비보우건 흑익노 알바더스입니다. 크고 육중하면서도 우람한 헤비보우건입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첫인상은 강화판 이볼저 해보였습니다. 자세히 보시면 가장 알바트리온 같다는 느낌을 주는데요.
알바트리온의 상징이라 할 수 있는 두 개의 뿔을 총구로 재현해냈고 커다란 날개를 총신 중앙에 만들어 놓았습니다. 두 개의 뿔 사이에서 총알이 발사되는데 솔직히 총구는 정확하게 뚫려있지는 않습니다. 쉴드 파츠를 장착하면 총신 중앙의 날개가 훨씬 더 활짝 펴지며 안정감을 더해주는데 옆으로 뻗어나 있어 쉴드로서의 기능은 거의 없다고 생각되네요. 라이트 보우건과 마찬가지로 강한 전단기 룩이 존재하는데 앞부분에 쌍뿔이 사라지고 진짜 총구가 달려있습니다. 활의 힘을 사용한 자는 더 강한 힘을 갈구하며 점차 용으로 변태시켜버리는 알바트리온의 활, 황흑궁 알카니스입니다. 중앙의 가시뭉치가 가장 눈에 띄는 무기인데요. 알바트리온의 배 쪽에 있는 가시뭉치와 흡사한 느낌입니다. 활시위를 고정하는 활대는 납도와 발도 때 상태가 다르며 발도 상태의 활은 무페토지바의 쌍검 같은 생김새를 가졌습니다. 중앙의 가시뭉치는 양쪽으로 갈라져 있어 화살을 쏠 수 있게 만들어 놓았습니다. 라이트 보우건에서 보신 것처럼 활시위는 빛나고 있으며 화살통 역시 빛나는 부분이 강렬한데 화살은 의외로 평범합니다. 사격 시엔 특별한 효과가 존재하진 않습니다. 깊은 곳에 숨겨진 어둠의 주인을 잠식하고 끝없는 심연으로 이끕니다. 알바트리온의 조충곤, 황흑용곤, 알리노입니다. 얼핏 보면 네르기간테 조충곤과 살짝 비슷한 느낌인데 색깔과 효과가 다릅니다. 앞서 보셨던 다른 무기들처럼 납발 시의 효과가 다릅니다. 조충곤 치고는 커다란 날이 특징인데 양쪽이 대칭되는 날붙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뒷부분도 뾰족한데 조충 조준 시 살짝 늘어납니다. 점프할 때 특별한 효과가 있으면 좋겠지만 아무런 효과를 가지지 못했습니다.